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최근 유동성 위기설에 휘말린 롯데쇼핑이 롯데백화점 센텀시티점 매각을 고민 중입니다. 실적 부진을 겪고 있는 롯데가 비효율 점포에 대한 대대적인 구조 조정을 진행하면서 센텀시티점 매각에 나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통업계에 따르면 롯데쇼핑은 롯데백화점 센텀시티점 매각 자문사로 쿠시먼 앤드 웨이크필드를 선정하는 등 매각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매각 뒤 임차하는 방식보다 폐점이 유력합니다. 예상 매각액은 이천억에서 삼천억대로 전해집니다. 이천칠 년 해운대구 우동 노른자위 땅에 문을 연 롯데백화점 센텀시티점은 부산에서 세 번째 점포입니다. 개점 당시 순항을 하다가 이 년 뒤 바로 옆에 세계 최대 규모 백화점인 신세계 센텀시티점이 들어서면서 매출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롯데 센텀시티점은 한때 매출이 삼천억에 달했지만 지난해에는 천사백억대까지 하락했습니다. 이는 전년에 비해 매출이 십 점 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전국 롯데백화점 점포 서른두 개 가운데 매출 순위가 이십구 위에 머물렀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매각설이 본격화하자 롯데 측은 점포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찾는 것일 뿐이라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 롯데백화점 관계자입니다.
어, 영업 활성화를 위해 자구적인 노력을 계속 펼쳐오고 있었습니다. 매각 주관사 선정 관련해서는 자산 value-up 등을 위한 다양한 방안 중 하나일 뿐이며 현재 뭐 결정된 사안은 전혀 없습니다.
롯데는 최근 롯데케미칼의 회사채 이슈와 관련해 유동성 악화 우려가 제기됐고 롯데렌탈 매각 추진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롯데는 내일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신뢰 회복을 위한 설명회를 연다는 방침이지만 유동성 위기로 촉발된 위기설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부산은 지역민 중심의 안정적인 주택시장을 유지하고 있지만 외지인 투자율이 전국 평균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투자 매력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보도에 강민정 기자입니다.
부산의 외지인 주택 투자율은 십 점 육 퍼센트로 전국 평균 십삼 점 칠 퍼센트에 크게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삼십 점 오 퍼센트인 세종이나 십칠 점 육 퍼센트인 충남 등 수도권과 준수도권 지역과 비교해 낮은 수치입니다. 동아대 부동산학과 강정규 교수입니다.
제이의 도시로서의 도시 경쟁력에 비해서 주택 투자 측면에서의 잠재력은 수도권이나 준수도권에 비해서 좀 낮게 보는, 좀 적게 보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졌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전문가들은 부산이 외지인 투자에서 뒤처지는 원인으로 거리와 높은 주택가격을 꼽았습니다. 부산 주택시장은 팔십구 점 사 퍼센트라는 높은 관내 소유 비율로 안정적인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김해, 양산, 창원 등 인접지역이 주요 외지인 투자처로 나타나 상대적으로 수도권 투자자는 크게 부족한 실정입니다. 전문가들은 부산은 수도권에서 멀고 가격이 타 지방보다 높은 점이 외지인 투자 감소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 대표입니다.
부산이 뭐 광역시 중에서는 가장 이제 가격이 높은 수준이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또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좀 미쳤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역민 중심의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부산 주택시장 활성화와 시장 유동성을 높일 정책적 대안 마련이 절실하다는 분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강민정입니다.
위증교사 혐의로 기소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데 대해 부산 민주당이 사필귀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민주당 부산시당은 오늘 성명을 통해 야당 대표에 대한 정치검찰의 무리한 기소가 법원에 의해 제동이 걸렸다며 검찰은 탄핵 위기에 몰린 정치권을 지키기 위해 야당 대표 죽이기에 나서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일 야당 대표에 대한 정치검찰의 막가파식 기소는 반드시 국민적 저항에 직면해 정권과 함께 심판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플라스틱 오염 방지를 위한 국제협약을 논의하는 유엔 플라스틱 협약 제오 차 정부 간 협상위원회 회의가 오늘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벡스코에서 개최됩니다. 회의에는 백칠십여 유엔 회원국 정부 대표단과 국제기구, 환경 전문가 등 사천여 명이 모여 플라스틱 오염의 심각성과 대책 마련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부산시는 회의 기간 자원순환을 주제로 한 이벤트와 포럼 등을 마련해 환경 문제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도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오늘부터 부산에서 국제 플라스틱 협약 회의가 열리는 가운데 국내의 환경단체들이 강력한 협약을 촉구하며 대규모 행진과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열여섯 개 환경단체로 구성된 플라스틱 문제를 뿌리 뽑는 연대는 지난 주말 해운대구 올림픽공원과 벡스코 일대에서 일일이삼 시민행진을 벌였고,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는 오늘 수영만 요트 경기장에서 가로 삼십 미터, 세로 이십사 미터 크기의 초대형 현수막을 설치했습니다. 유엔 회원국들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법적 구속력을 가진 국제 플라스틱 협약을 다섯 차례 회의를 통해 마련하기로 했고, 오늘부터 부산에선 마지막인 다섯 번째 회의가 진행됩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쯤 부산 기장군 곰내터널 인근에서 내리막길을 내려가던 사 점 오 톤 화물차가 가드레일을 뚫고 오 미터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날씨입니다. 부산은 오늘 늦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예상 강수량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입니다. 기상청은 밤사이 비와 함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다며 안전사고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 십사 점 일 도, 습도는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김상길, 기자 정혜린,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